예, 안녕하세요. 자, 그 지난 시간에 matrix group에 이어서 오늘은 어, 매, 에, quaternion group에 대해서 어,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quaternion group은 어, 그 quarter가 사라는 뜻이죠. 사. 그러니까 이제 꼭 잘못해서 네 개의 원소로 이루어진 그룹으로 오해할 수 있는데 그것이 아니고 이제 기본적인 원소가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일, I, J, K라고 하는 네 개의 원소가 있고 그 앞에 마이너스가 이렇게 붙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총 여기에는 여덟 개의 원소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것은 quaternion이라는 말을 쓰긴 하지만 원소의 개수는 이제 팔, 여덟 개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이제 연, 그 연산은 어떻게 되어 있냐면 기본적인 연산입니다. 일이라고 하는 이 숫자는 어떤 성질을 만족하냐면 곱하기를 했을 때 앞에서 곱하나 뒤로 곱했으나 자기 자신이 된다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심볼 i, i는 자기 자신을 곱하면 마이너스 일. 이게 바로 이제 complex number에서도 이런 성질이 있죠. 그때의 i와 이때의 i는 다른 겁니다. 예, 그때의 i는 좀 다른 의미예요. 자, <clears throat> j도 이런 성질을 만족해요. j 곱하기 j도 마이너스 일, k, k는 마이너스 일. 어, 더 재미있는 거는 i하고 j하고 k의 관계가 ij를 곱하면 k가 되고 어, j하고 k를 곱하면 i고 k하고 i를 곱하면 어, j입니다. 이거 순서 되게 중요합니다. 왜냐면은 I, J, K 이런 순, 순서로 가는 거예요. J, K는 I, K, I는 J 이런 식으로. 바꾸면 어떻게 될까? 바꾸면은 마이너스가 들어가야 된다. 그래서 이런 연산이 이렇게 정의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theorem은 theorem은 자, 큐에잇이 어, is a group이다. 근데 이것은 non-abelian group이다. Non-abelian group. 자, 여러분들 abelian이란 말이 무슨 뜻이었어요? Abelian. Abelian이라는 거는 그룹에 있는 두 원소 A하고 B가 있을 때, 그죠? A하고 B를 딱 곱했을 때 그거는 B하고 A랑 곱한 거랑 같다. 이것을 abelian이라고 했죠. 그래서 다시 말해서 원소의 순서가 아, 상관이 없는 경우 그것을 abelian group이라고 하는데 예, 이 경우에는 여기 나와 있지만은 아이제이는 K인데 제이아이는 K가 아니죠. 그래서 어, 이거는 뭐 당연히 왜냐하면 아, 아이제이하고 K, K, 제이아이하고 다르기 때문에 abelian이 아니다. 그리고 이제 오더는 당연히 팔이고요. 여기 있는 원소들 이런 연산 때문에 모든 걸 다 곱해 보면 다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저런 그룹이 된다. 여러분들이 간단하게 체크할 수 있는 게 이제 <coughs> 간단한 엑서사이즈는 일 번. 에, 자, another abelian group이 또 있어요. Non-abelian group. Non-abelian group.
그다음에 크기가 이제 팔짜리인 거. 예, 이런 abelian group이 있는데 그게 뭐죠? 자, 그것이 에, 자, order가 그룹의 order가 팔인데 abelian이 아닌 게 또 있습니다. 뭘까요? 자, 안 배웠다고 할 수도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잘 배웠습니다. 저희가. 음, 예. 디 에잇이죠. Dihedral group of 아, order 팔짜리. 그죠? 그 다음에 number two, number two, 에, number two는 그러면은 이제 에, 실제로는 그래서 어, in fact there are exactly 정확하게 two 그 non-abelian groups of order eight C라는 게 이제 여러분들 조금 더 어, classification, 그룹의 classification이라는 게 있는데 해보면 이제 나옵니다. 이건 조금 어려워요. 이걸 어, 여러분이 이제 찾아보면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다른 재밌는 question은 the, What's the smallest, 사이즈가 가장 작은 non-abelian group이 뭐냐? What's the smallest non-abelian group? 자, 이거는 이거는 뭐냐면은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아는 그룹 다 동원해 보세요. 아, 별거 없어요. 아, 오더 육짜리인 거 in 에스 쓰리, 예, 에스 쓰리 혹은 어, 디쓰리인데 디쓰리, 디식스인데 이건 본적으로 같습니다. 그래서 에스 쓰리 of order six. 예. 예, 그래서 여기는 팔이죠. 팔으로 가면은 두 개가 있는데 어, 육으로 가면 오더가 육으로 가면은 하나밖에 없다. 다시 말해서 오더가 일, 이, 삼, 사, 오인 경우에는 어, non-abelian group인 경우가 없다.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그런 건 여러분들 참고로 알고 있고요. 그 다음에 숙제는 여기에 나오는 숙제는 숙제를 어디다 쓸까? 예. 자, 섹션 일 점 오에서의 homework는 일, 이, 삼을 해보는 겁니다. 예. 일 번, 이 번, 삼 번을 해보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질문 있나요? 예, 없습니까? 오케이.
자, quaternion group에 대해서 우리가 얘기를 했는데, 자, 이제부터는, 이제부터는 어, homomorphism에 대해서 얘기를 하겠습니다. 자, homomorphism 그럼 뭐다? Homomorphism이라는 건 굉장히 좀 중요한 개념이에요, 수학에서. 어떻게 보면 우리가 얘기하는 인공지능이 있죠. 인공지능하고도 관련되어 있다고 보면 돼요. 왜냐하면 인공지능의 핵심 아, 그 목표는 어, 비슷한 것끼리 모으는 거잖아요. 그쵸? 이렇게 이렇게 어, clustering이라고 해서 빨간 건 빨간 것끼리, 혹은 빨간 계열은 빨간 계열끼리, 파란 계열은 파란 계열끼리, 흰 거는 흰 것끼리 모으는 거죠. 어떤 유사성을 갖는 것끼리. 마찬가지입니다. 수학에서도 삼각형은 삼각형끼리 모으고 사각형은 사각형끼리 모으고 이런 걸 하잖아요. 그룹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룹이 엄청 많아요. 무한히 많아요, 그룹은. 자, 그 그룹들을 이렇게 이렇게 저렇게 그러면은 구별을 하고 싶은 거죠. 가장 핵심적인 특징이 뭐냐, 그것만 알면 되거든요. 그래서 그것이 바로 homomorphism, homomorphism을 갖고 있느냐 안 갖고 있느냐, 그것이 두 그룹이 이제 같다 안 같다, 유사하다 아니다, 그거를 설명하는 겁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group homomorphism, 우리 이제 그룹을만 하니까 이걸 생략해도 됩니다. 근데 homomorphism 개념이 ring homomorphism 뭐 이런 것도 있고요. 많이 있어요. 그래서 그걸 구별하기 위해서 group homomorphism 말을 쓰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homomorphism보다 더 강력한 게 isomorphism. 자, 정의가 뭐냐면은 정의가 <clears throat> 정의가 음, two groups, 어, two groups 그냥 직접 하죠. G하고 H를 그룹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요 G하고 어, H 사이에 있는 함수 map, 그것을 파이라고 하겠습니다. G에서 H로 가는 자, 이런 map이 map이 어떤 성질을 만족한다? 아, 이게 homomorphism을 위한 정의는 뭐였죠?
<clears throat> Homomorphism if 어, 파이에다가 이제 A하고 B 한 것이, 자, 여기서는 이제 operation이 operation이 in G죠. 것이 파이의 A로 가고 파이의 B로 갑니다. 예. 그리고 여기에 똑같은 연산을 쓰겠습니다. 그냥 이렇게 요거는 in H. 예. 이런 것이 특정한 에이비가 아니고 모든 에이비에 대해서 만족할 때 이것을 homomorphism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Homomorphism. 예. <clears throat> 그래서 이게 이제 굉장히 natural한 정의인데 이걸 왜 생각했냐면 다시 말해서 어, 파이 이걸 어떻게 또 얘기하면 파이라고 하는 것이 preserves preserves 어, binary operation binary operation <clears throat> of G in H 그, 그런 얘기죠. 네, 본질적으로 여기에 있는 연산이 넘어가도 유지가 되더라. 그러니까 A하고 B의 어떤 관계가 저쪽 반대 세계에서도 유지된다. 다시 말해서 이걸 그냥 편의상 이게 거울이긴 거울인데 오목 거울, 볼록 거울까지 다 우리가 그 어, 포함해 주는 거죠. allow 해주는 거죠. 왜냐면 에, 오목 거울인 경우에도 만일에 여기에서 움직이면 저쪽에서 또 움직이죠. 되게 크게 움직이겠죠. 아, 아, 오목이니까 작게 움직이겠구나. 볼록 거울이면 더 크게 움직이고. 아, 그래서 어쨌든 여기에 있던 연산이 저쪽에도 그대로 반영되는 것을 그대로 어, 우리가 homomorphism이다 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에, G의 가장 중요한 특징은 연산이기 때문에 그 연산이 그대로 연장, 연장이 되기 때문에, 반영이 되기 때문에 이거를 homomorphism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homomorphism 개념은 사실은 굉장히 유명한 언어학자 있죠. 언어학자 누구예요? 여러분들 굉장히 유명한 언어학자 한 사람밖에 모를 텐데 촘스키. 예. 촘스키라는 사람도 이 homomorphism이라는 개념을 이용해서 언어들의 어, 유사성, 뭐 한국어, 그다음에 일본어 유사하죠. 그런 언어들의 유사성을 이렇게 어, 나타냈습니다. 그, 그 알아냈습니다. 그래서 이런 수학적 개념이지만 이것이 다른 분야에도 연장, 연결이 되더라. 뭐 그런 얘기죠. 어, 자, 그러면 여기에서 만일에 에, 파이가 파이가 map으로서 어, 일 대일이고 그 다음에 동시에 onto라면, 자, 이렇게 다시 말해서 일 대일 아, correspondence map이라면 그러면은 이 파이가 is called 뭐라고 하겠어요? 여기 homomorphism보다 더 강력한 isomorphism. Isomorphism. 자, iso라는 말은 the same이라는 말입니다. Morphism.
자, isomorphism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in this case, uh, if so, 그러면은 이 G하고 H를 이렇게 씁니다. 이렇게. 뭐 이렇게 쓰는 사람도 있고 이렇게 하고 일자처럼 이렇게 이렇게 쓰는 사람도 있고 뭐 다 비슷, 다 똑같은 의미고요. 에, 그 다음에 서로 바꿔 써도 됩니다. H는 G 이렇게. 예, 순서가 상관이 없어요. 왜냐하면 one to one onto이기 때문에 순서가 상관이 없습니다. 자, example 볼까요? <clears throat> 그래서 Z부터 Z부터 Z mod 어, 투 지로 가는, 자, 요거는 영과 일로 이루어졌죠. 영과 일로 이루어졌죠. 자, 이 경우에 어, 그럼 map은 어떻게 주느냐? 에, 여기에서 어, 뭐 이거를 M이라고 하겠습니다. M을 어, M인데 그 modulo 투 이런 식으로 쓰는 거죠. 예, 그래서 여기다 이제 파이를 여기가 왼쪽에서 되는데 위에다 이렇게 씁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파이의 M은 파이의 M은 M mod 투 이렇게 되겠죠. 일단은 이거는 잘 정의가 됐죠. 왜냐하면 그 공변역이 영과 일밖에 없으니까 그건 문제는 없는데, 자, 이게 과연 homomorphism이냐? 그래서 question은 is pi a homomorphism? 예. 예, 그럴 것 같아요? 아닐 것 같아요? 예, 당연히 딱 직관적으로 봐도 수학은 사실은 어려운 거 빼고는 여러분들의 그 직관이 잘 working 해야 됩니다. 아, 사실 그 직관의 대부분은 여러분들이 개념을 확실히 알기 때문에 직관이 발, 발휘가 되는 거죠. 자, 생각해 보세요. Z에는 더하기 연산이 있잖아요. 더하기. 그 다음에 이 modulo에도 더하기 연산이 있어요. 근데 정수론에서 배운 게 뭐냐면 modulo operation은 더하기들을 쪼개서 해도 더하기가 되더라 라는 걸 사실 여러분들이 배웠어요. 예. 자, 대학교 이 학년 때. 그래서 아, 왜냐하면은 이제 이거 yes다. 자, 파이의 첫 번째 숫자와 두 번째 숫자를 더하는 것은, 자, 이걸 쪼개서 할 수 있다고 했죠. 첫 번째 숫자를 어, 하고 두 번째 숫자를 하고 이렇게. <clears throat> 그러면은 이게 영과 일이 나오고 얘도 영과 일이 나올 텐데 그거를 다시 modulo로 하죠. 그래서 이거를 modulo 투로 하면은 에, 결국은 얘는 어, 에, 사실 엄밀하게 쓰면 이렇게 씁니다. 좀 별로 이렇게 좋은 notation은 아니지만 엄밀하게 쓰는 첫 번째 것이, 아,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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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밀하게 이렇게 되지. 엠 원 더하기 엠 투의 modulo 투 이렇게 되겠죠. Modulo 투 이렇게. <clears throat> 근데 에, 이거는 이제 엠원의 modulo 이 더하기 엠투의 modulo 이 이렇게 해야 하고요. 좀 더 엄밀하게는 이 전체의 mod 이라고 해야 됩니다. 이렇게 mod 이 이렇게. 왜냐하면 일 더하기 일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그거는 이제 영이잖아요. 그래서 mod 이. 자, 어쨌든 mod 이가 계속 들어가는데 사실은 이게 이제 파이의 엠원이죠. 파이의 엠원. 그 다음에 얘는 파이의 엠투고요. 예. 파이의 엠투 이렇게 되죠. 그래서 mod 이는 이제 생략합니다. 이 안에 쑥 들어가 있으니까 mod 이는 생략하겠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것이 이렇게 모든 어, 엠원, 엠투에 대해서 이렇게 된다. 예. 자, 그래서 이거는 <clears throat> homomorphism이 된다. 자, 간단한 엑서사이즈는 <clears throat> 어, 에스쓰리 우리 배웠죠. 에스쓰리는 이제 permutation들로의 모임이죠. 모든 그러니까 세 개의 원소 위에서 생성되는 permutation들의 모임인데 그것과 어, 디쓰리 혹은 디식스죠. 우리 notation으로 하면 디식스가 어, isomorphic하냐, 네, 그 얘기죠. 네. 예, 그래서 어, <coughs> 자, 요거에 대한 answer는 다음 시간에 다음 시간에 에, 어, answer는 think about it, answer will be given later. 아니면 여러분들이 미리 생각해 보기 바랍니다. 에, 또 조금 쉽지 않은 내용은 에, 일단 쓰긴 하겠습니다. 자, 지엘투 에프투 지엘투 에프투 이거 뭐 배운 것 같은데 생각하겠죠? 우리 그 matrix group에서 요거 배웠잖아요. 지엘엔에프큐 이렇게. 자, 그러면은 예, 얘의 사이즈는 어떻게 되죠? 에프투. 자, 요거 기억하세요. 이거 Q. 그때 공식에서 Q의 요 n만큼 제곱, Q의 제곱 마이너스 일 이랬죠. 그래서 이 경우에는 이의 제곱 마이너스 일이 되겠네요.
그리고 끝인가요? 아니죠. 지금 이거 이 by 이, 투 by 투 행렬이니까 첫 번째 row에는 이의 제곱 마이너스 일인 세 개의 nonzero 벡터가 들어갈 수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 row에서는 첫 번째 row에 들어간 벡터를 제외한 나머지, 그래서 두 개의 제곱, 이의 제곱에서 나머지인 영과 nonzero 벡터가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되겠죠. 끝. 그래서 삼 곱하기 이인 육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육인 오더가 육인 그룹이 얼마나 많아요? 별로 있지 않죠. 그래서 실제로는 아, 이게 에스쓰리랑 사실은 isomorphic하다. 아, 내가 이걸 아까는 하나를 썼구나. 여기 두 개를 이렇게 쓰기도 합니다. 예, 이건 뭐 이렇게 상관없어요. 자, isomorphic하다 이거죠. 그래서 증명도 사실은 어렵지는 않아요. 어, 그래서 proof는 exercise로 놔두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group isomorphism을 배우면서 아, 좀 다르게 생긴 그룹들이 같은 거구나, 본질적으로 이런 걸 여러분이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그게 굉장히 중요한 거고요. 또 다른 이제 어, example이 전혀 여러분들이 그렇게 생각을 못할 수도 있는데 사실은 <clears throat> 본질적으로 실수집합과 우리가 알고 있는 실수집합과 에, 양의 실수집합 있죠. 양의 실수집합. 얘네들이 본질적으로 같은 겁니다. 얘네들이 isomorphic. 놀랍죠? 예, 놀라워요. 자, 근데 여기서 조심할 거는 어, 이 R이라고 하는 거는 덧셈에 대한 그룹으로서고요. R 플러스는 곱셈에 대한 그룹으로서 같다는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조금 달라요. 예. 그래야 좀 말이 되죠. 어, 여기에서는 실제 map은 뭐냐면 exponential map입니다. 이엑스피로 쓰겠습니다. R에서 R 플러스로 가는. <clears throat> 실제 연산은 뭐예요? 여기에 에, 우리가 알고 있는 그냥 x로 쓰겠습니다. x를 exponential 어, x로 가는 거죠. 예. 그래서 그림으로 치면은 그림으로 치면은 우리 exponential 함수 있잖아요. 우리가 말하면 이엑스죠. EX. EX 함수 이렇게 y는 EX. 실제로 <clears throat> y는 이엑스는 그 값이 positive죠. 그 다음에 여기 R은 모든 걸 다 포함하고, 그러면 이게 group homomorphism이냐 라는 걸 보이기 위해서는 어, <clears throat> 이제 show that expression exponential 어, x, 여기는 더하기죠. 이것이 자, exponential x, 여기 곱하기냐, 니까 exponential y냐 라는 거고요. 그렇죠? <clears throat> 근데 여기는 뭐냐면은 어, 이엑스의 x 플러스 y고요. 그 다음에 얘는 다시 e의 x 곱하기 y고요. 얘는 바로 이렇게 생겼죠. 예, 빙글빙글 돌아갔지만, 그렇죠? 그래서 실수 집합하고 양수의 집합은 본질적으로 같다. 연산만 바꾸면. 어. 아, 그리고 여기서는 이게 이제 one to one onto인 거는 one to one은 여기 다른, 다른 거는 다른 걸로 가니까 clear 하고요. 그 다음에 onto인 거는 모든 음의, 그러니까 양의 정수에 대해서는 그것에 해당하는 어, x값이 존재하죠. 그래서 이것에 이 값을 알 때 그에 해당하는 x값, 그 x값이 뭐예요, 사실은? 그 x값이 음, 여기가 주어져 있을 때 이게 뭐 알파다. 그럼 x값이 뭐다? 그거는 로그 알파. 그죠? 로그 알파죠. 그래서 그 본질적으로 요 이미지에 해당하는 pre-image에 해당하는 값은 로그 값이다. 그렇게 보면 되겠죠. 예.